네, 김관영입니다. 연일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장관님, 작년에 제가 국감에서 공사 손해보험제도 지적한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기억합니다.
그 뒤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그래서 제도 개선을 위한 관계 TF를 해서요. 연구 방안을 마련해서 시공사 의무 가입에서 발주자 또 시공자 선택 가입 제도로 계약 예규를 9월 21일 날 개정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근본을 그동안 노력한 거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도 받았는데 이 근본을 좀 접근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한번 보시면은 지금 1년에 보험료는 2천억 원 들어가고 실제로 내주는 돈은 1,000억 원이고 1,000억 원 정도가 지금 갭이 생기고 계속 나라 세금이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선택적으로 보험 가입하게 한다라고 해가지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 특히나 코리안 리의 점유율이 지금 95.2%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제가 재보험사 이 문제를 반드시 기재부가 리딩 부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건드려라. 이거 하지 않으면은 쉽지 않다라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저는 공사 손해보험 이 가입 제도 자체를 이 폐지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검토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전체적인 전수조사를 보험금 낸 거를 해봤는데 재보험이라는 거는 돈이 많이 엄청나게 손해를 많이 부담할 것을 대비해서 재보험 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가장 많이 낸 보험금 내준 사례가 50억, 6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따라서 이거는 우리 예를 들면 뭐 공제조합이나 이런 데다 맡겨가지고 해도 충분히 운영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좀 적극적인 이 TF 활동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말씀을 한번 해주십시오.
예, 요즘 한번 사고 나면은 지금 다행히 이제 그런 규모로 제한됩니다만은 또 굉장히 요새는 사회적 재난이나 또 그런 사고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인식, 그 피해 이런 범위가 굉장히 포괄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대규모 재난이 났을 거에 대한 그런 대비는 필요해 보인다고 보고 있고요.
제가 이 전수조사를 했거든요.
다만,
이 기재부에서. 예.
다만 그걸 그렇게 해결하기보다는 의원님 지적하시는 그 본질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코리안 리 재보험, 그게 독점 문제 때문에 보험료가 좀 지나치게 높지 않느냐 하는 지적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그 부분을 어떻게 경쟁체제를 도입해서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관련 기관과 한번 협의를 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장관님, 근로장려금을 지금 지급해서 나름대로 이 도움이 좀 되고 있는데요. 근로장려금 지급 요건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네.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여러 재산 요건도 있고 소득 요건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득 요건은 얼마입니까?
2,500만 원. 2,500만 원.
2,500만 원,
2,500만 원.
네, 소득 요건 2,500만 원 이하고요. 재산은 1억 4천 이하입니다.
1억 4천만 원.
부부 합산 연소득이죠?
네.
가구
가구당.
가구당
예.
가구당.
예.
그러니까 부부 합산해서 연소득 소득 요건이.
네, 그런 개념이죠. 네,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면은 얼마까지, 맥시멈은 얼마예요?
210만 원, 맥시멈도 210만 원.
210만 원.
예, 맥시멈.
210만 원.
근로소득 210만 원, 그리고
자녀는 50만 원.
자녀는 뭐 알 수 없죠. 자녀 수에 따른.
수에 따라 가지고 50만 원 최대.
자녀 수는 하나당, 자녀 하나당 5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거 우리 정부의 굉장히 중요한 지적인데 이 정도를 좀 알고 계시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쨌든지 제가 드리고자 하는 질문의 취지는 이제 근로장려금을 지급할 때 이 체납세금을 거기서 떼고 하는 사례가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국세청에서 올해 처음으로 이 자료를 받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지급이 4조 2천억 원, 2009년부터 지금까지 지급했는데 여기서 체납해가지고 충당한 금액이 1,670억 원, 세대수로는 27만 4천 가구에 대해서 돈 맥시멈 210만 원 주면서 과거에는 처음에 120만 원 줬어요. 주면서 세금을 이렇게 떼고 지금 주고 있어서 이게 굉장히 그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 효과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충당 지급 가구 중에 충당하는 비율이 4. 거의 5%에 육박하거든요. 이 부분 특히 근로장려금도 그런데 이제 올해 처음으로 자녀장려금이 지급이 되는데 여기서도 지금 충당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그대로 이 조세특례 제한법으로 보면 준용이 되게 돼 있어요. 이거를 좀 어떻게 개선을 좀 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한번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의원님, 이거 지금 이 제도가 일하는 복지에 대해서 하는 그런 제도 아니겠습니까?
네.
하는데, 우리가 이제 세제상 세금을 가지고 이제 지원을 하는 것인데, 세금을 안 내는 체납이 있다. 그랬을 경우에 그걸 어떻게 봐야 될 거냐 하는 이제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제 그 제도 우리가 운영할 때는 한 30% 범위 내에서만 지급하는 금액의 30% 내에서만 체납세액을 충당하고 70%는 뭐 있다 하더라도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예.
이제 세목에 따라 달라요. 30%만 충당하는 게 있고 100% 충당 다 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부가세하고 개별소비세는 100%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간접세는 다 하고 직접세는 하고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는 그런 겁니다. 세제상에 우리가 세금 가지고 혜택을 주는 건데 세금을 안 내고 있는 사람한테 그거는 상관없이 그냥 또 세금 에서 혜택을 가져가라 이런 부분이 있어서 저소득층에 대한 지원 제도라는 점을 감안해서 그래도 한 30%나 이런 부분은 좀 충당을 대체를 하고 지급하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취지는 이해는 하는데 좀 더 좀 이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의 그 취지에 비추어서 조금 탄력적으로 이 부분을 좀 고칠 필요가 있지 않는가라는 좀 생각을 해보거든요.
예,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는지.
좀 전향적인 자세를 촉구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국세청장님께 지난번에 질의를 드렸는데요. 이 서화골동품 상속증여가 굉장히 구멍이 많다라고 한 그 점에 대해서 국세청장님 인정하시나요?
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과세 대상도 너무 좁게 돼 있고 또 현실적으로 거래를 국세청에서 파악하기 굉장히 어려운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관세청에 확인해 보니까 관세청에는 5천만 원 이상 고가 미술품 수입 현황을 전부 신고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거 신고한 것만 보면은 지금 연간 무려 6,327억 원어치가 신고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기재부, 관세청, 국세청, 또 문화부 여기하고 같이 좀 연계를 해서 이 부분에 관한 대책을 꼭 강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 한번 말씀.
예, 개선 방안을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관계부터.
예.
연계하는 방안.
관련 부처 간에 협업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챙겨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강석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